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pH에서 문제 가져왔고요. 바로 풀어볼게요. 수용액 가부터 다에 대한 자료이다. 그래서 쭉 정보 나와 있습니다. 최근에 평가원에서 출제가 된 스타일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공부가 돼 있으셔야 됩니다. 기본적으로 하나의 수용액 내에서 H랑 OH의 농도 비율이 나와 있으면 7을 기준으로 up down하는 클래스다. 요거는 고전적으로 많이 나오는 소재니까 연습이 되어 있었다면 이 문제는 서로 다른 수용액 내에서 H와 OH의 이 비율이 나와 있는 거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모와 분자에 써있는 H와 OH의 이 곱은 KW로 일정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가에서 나로 갈 때 전체 값이 10의 8승배가 됐다는 건 분자가 10의 혼자 8승배가 될 수는 없습니다. 그쵸? 분자가 10의 4승배가 되면 자연스럽게 곱한 값은 일정해야 되니까 분모는 10의 마이너스 4승배가 되는 형태로 전체 값이 10의 8승이 됐다는 거. 그럼 잘 보면 OH의 농도는 10의 4승배가 됐으니까 pOH는 4가 작아지는 거고요. H의 농도는 10의 4승배만큼 연해졌기 때문에 pH는 4 커진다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. 자, 지금 나와 있는 pH 정보에서 X에서 2X로 갈 때 4만큼 커졌다 해서 이렇게 등식 세워줄 수 있고 결국 X가 4이다 라고 하는 걸 암산으로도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. 오케이? 그래서 X 자리에 4 넣어주면 A 찐값까지 구할 수 있고 기역 틀린 보기입니다.
그 다음 니은, 뭐 같은 논리죠. 가에서 다로 갈 때 전체 값이 10의 5승배가 됐다는 건 분자는 10의 2.5승배, 분모는 10의 마이너스 2.5승배가 돼야 될 거고, 그 말은 OH의 농도가 2.5승배가 됐다는 건 pOH가 2.5만큼 작아졌다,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럼 가에서의 pH가 4니까 pOH는 10이 될 거고요. 이것보다 2.5가 작은 거니까 결국 다에서의 pOH가 7.5구나 라고 하는 것 찾아줄 수 있겠다. 그럼 니은복에서 물어보는 OH의 농도, 나는 어쨌든 pOH가 6이고 다는 어쨌든 pOH가 7.5입니다. 그럼 P값으론 작을수록 큰 숫자고 지금 10의 마이너스가 바뀌어 있는 거기 때문에 나가 다보다 10의 1.5승배만큼 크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고요. 객관식은 객관식답게 한번 생각해보면 나의 pOH가 6인데 그게 다의 1000배냐고 물어봤다는 건 다가 pOH 몇인지 9인지 물어보는 거죠. 근데 9가 아니니까 틀린 보기다 이렇게 골라줘도 괜찮습니다. 마지막 디귿. 가에서의 H의 몰수는 가에서의 pH와 부피로부터, 나에서의 OH의 몰수는 나에서의 pOH와 부피로부터, P값으론 작을수록 큰 숫자니까 농도가 100배 진하고 부피가 10배 작으니까 10분의 1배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동시사건 곱사건 생각하면 농도는 100배, 근데 부피는 10분의 1배니까 전체 값은 10배일 것이다. 그래서 답은 10분의 1 맞는 보기 3번으로 내줄 수 있습니다. 물론 여러분들은 수학의 신이라서 뭐 지수법칙 활용해서 이걸 쭉 미지수로 세워놓고 풀어나갈 수는 있겠지만 결국 지금의 화학에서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 풀이, 이거는 틀린 풀이랑 마찬가지죠. 그래서 시간을 최대한 세이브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특히나 그 시간 차이가 많이 난다면 여러분들 꼭 이런 스킬적인 부분도 챙겨 두셔야 되겠습니다.